안녕하세요 여러분, 뽐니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같이 겟레디윗미 찍어보려고 해요. 이제 렌즈도 꼈고 이거 독도 토너를 시루코토솜에 적셔서 스킨팩 해주고 있었고요. 이거 잠깐 떼고 흡수시켜주도록 할게요. 한 5분 정도 붙여놨거든요. 이 독도 토너는 되게 무향무취, 무매력이 매력인 <laughs> 그런 제품이에요. 무효과가 매력인? 그러니까 발랐을 때 뭐가 이렇게 느껴지진 않는데 좀 편안한 느낌이에요. 제품이 순하다는 게 딱 써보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고, 그리고 이거 손에 한 번만 더 덜어서 한 번 더 첩첩첩첩 흡수시켜줄게요. 오늘은 서울에 가는 날이에요. 근데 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저희 강아지 풀이랑 같이 서울에 갑니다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철수도 같이 만나기로 했어요. 철수, 철쭉이. 인스타 셀럽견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강아지들 같이 보기로 했고요. 아무튼 요거 앰플 발라줄게요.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. 풀이랑 같이 그렇게 먼 곳으로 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걱정이 좀 되는데, 그래서 서울 내에서 제가 차가 없으니까 대중교통 이용하기에는 풀이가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애견 택시 앱이 있더라고요. 펫미업? 그걸로 이제 예약을 해놨습니다. 이동 경로에 따라서. 아무래도 그냥 택시는 강아지가 있다 보니까 승차 거부를 당할 수도 있고 데리고 타더라도 좀 기분 좋지 않은 말을 들을 확률이 좀 높아가지고, 그래서 그냥 아싸리 돈 조금 더 내더라도 편하게 갈 수 있는 걸 하자 해서 애견 택시를 예약을 했어요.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고 이제 크림 발라줄 건데, 크림은 정샘물 물크림 발라줄게요. 이렇게 손에 덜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찹찹찹찹 이게 가을, 겨울 되면 손이 저절로 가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겉돌지 않으면서 속부터 수분감을 좀 잘 채워주는 느낌이에요. 생긴 건 에센스 같지만 watery한 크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급체를 해가지고 요 며칠 제대로 마음껏 못 먹었더니 지금 너무 배고파요. 근데 막 배고픈데 또 함부로 뭘 먹었다가 또 체할까 봐 함부로 또 뭘 못 먹겠고 요즘 제일 먹고 싶은 건 빨간 오뎅 있죠? 떡볶이 국물에 이렇게 오뎅 해서 팔잖아요. 그게 너무 먹고 싶어요. 그 다음에 요거 발라줘 볼게요. 지베르니 밀착 수분 부스팅 프라이머. 오늘은 좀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. 하울을 찍긴 찍었는데 아마 하울이 올라간 다음에 이게 올라가겠죠? 제가 원래는 영상을 그날 찍으면 그날 편집해서 빠르면 그날, 늦어도 다음날 업로드가 가능한 좀 손이 빠른 편이었는데 강아지가 오고 나서는 얘 막 산책도 시켜줘야 되고 얘한테 신경 써야 될 게 있다 보니까 잘 그렇게 막 후다다다 못하겠더라고요. 제가 막 컴퓨터만 붙들고 있고 핸드폰만 붙들고 있고 그러면 옆에서 막 한숨 쉬고 엄청 눈치 주고 그래요. <laughs> 그리고 워낙 이 풀이가 오고 나서 산책을 많이 해가지고 그 <laughs> 활동량을 채워주지 못하면 집에서 되게 시무룩해 있어가지고 그걸 또 못 보겠더라고요. 이 수분 부스팅 프라이머는 그냥 조금 딥한 수분감의 수분 크림 같아요. 근데 향이 좀 세서 화장품 향이 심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비추천이에요. 근데 나는 기초 케어 다 꼼꼼히 챙겨 발라도 화장이 잘 뜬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셋업 파운데이션 2호 내추럴 베이지입니다. 나오고 나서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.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도 좋고 대체적으로 제품력이 좋아가지고 일단은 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도포를 먼저 해줄게요. 퍼프로 두드려서 마무리해줄 거여서 내추럴 베이지는 노란기가 많이 도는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커버력이 높고 보송한 마무리감이다 보니까 그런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바른 듯 안 바른 듯 촉촉하고 윤광나고 이런 거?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좀 비추천이고 커버력 좋고 좀 밀착력 좋은 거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제가 이 파운데이션을 사고 나서 그 다음날 웨이크메이크에서 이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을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. 그래서 혹시 파데랑 그 쿠션이랑 비교 리뷰 궁금하시다고 하면 비교 한번 찍어볼게요. 근데 저는 예전에는 좀 쿠션보다는 파데지 이러고 파데를 많이 발랐는데 최근에 이제 롬앤 쿠션 쓰고 나서는 쿠션이 좋더라고요. 요새 베이스 메이크업을 거의 항상 롬앤 쿠션으로만 하는 편이에요. 확실히 이게 그냥 파데를 쓸 때보다 이 지베르니 밀착 수분 부스팅 프라이머? 이거 바르고 바르니까 훨씬 촉촉하고 쫀쫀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. 이 파데가 절대 이렇게 광이 나는 제품이 아닌데 파데도 파데지만 그 전에 깔아주는 베이스, 기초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항상 느끼지만. 요거 코스알엑스 퍼펙트 세범 센텔라 미네랄 파우더 요걸로 눈썹이랑 얼굴 외곽이랑 이런데 좀 유분기를 잡아줄게요. 이렇게 내장 퍼프 이용해가지고 꼭꼭꼭 눌러주도록 할게요. 눈썹 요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 사용해볼게요. 요즘 그냥 이렇게 살짝 둥근 모양으로 그려주고 있어요. 뭔가 겟레디를 되게 오랜만에 찍는 느낌이라 어색하네요. 무슨 말을 해야 할지. 제 채널에 대해 고민이 많다 보니까 영상도 뭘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렇더라고요. 뷰러 해줄게요. 최근에 이제 제 채널을 살펴봤는데 죄다 리뷰 영상, 추천 영상밖에 없는 거예요. 뭔가 이거는 뷰티 크리에이터가 아니고 그냥 뷰티 리뷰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제 영상 댓글들을 보면 절반 이상이 언니 뭐 리뷰해주세요, 뭐 리뷰해주세요. 그게 절반 이상이에요. 그러니까 물론 저를 믿고 제 말을 믿어주시고 그만큼 신뢰를 해주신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 점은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
모르겠어요. 그냥 저 혼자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, 요즘에. 일단은 contouring 해줄게요. 요거 비바이바닐라 contour 듀오 1호 미디엄. 요 컬러는 너무 진해가지고 요 컬러만 써주겠습니다. 이거 브러쉬는 그 뷰티 유튜버 아랑님이 마켓으로 진행했던 이니스프리 마이 체인저블 브러쉬에다가 요 contour 헤드를 끼워 넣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거 영상뿐만 아니라 그냥 뭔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도 뭔가 제자리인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제자리 걸음을 하는 느낌? 뭐 구독자 수가 늘고 안 늘고를 떠나서 그냥 제가 그 한자리에 정체되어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3년이 됐어요. 근데 그 3년 동안 제가 뭐 발전도 했겠지만 뭔가 오히려 처음 시작할 때만큼의 샘솟는 아이디어가 없는 느낌? 뭐 사람이 항상 처음 같을 순 없지만 요즘 아무튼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무슨 일을 하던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제가 뭐 유튜브를 해서 뭐 유튜브가 이렇고 이런 게 아니라 다른 일을 해도 똑같은 것 같아요. 회사를 다녀도 좀 막 다른 친구들에 비해 나만 여기 머물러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. 저도 회사 생활도 해봤기 때문에. 그리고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괜히 다른 친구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여기 머물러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꼭 한 번은 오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강아지를 입양하고 나서 되게 많이 밝아졌어요. 생각을 하는 게 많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아무래도 맨날 집 안에서 편집만 하다가 얘가 오고 나서 어쨌든 얘 산책시키려고 하루에 두세 번씩 밖에 나가서 걷고 바깥 풍경도 보고 사람들도 보고 하니까 많이 사람이 긍정적으로 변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요. 요거 맥 익스펜시브 핑크 발라줄게요. 요런 약간 금펄이 자잘하게 박힌 핑크빛 섀도우고요. 이게 눈두덩이에 발라도 예쁘고 언더에 발라도 예뻐요. 그냥 이거를 일단 눈두덩이에 이렇게 발라줄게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맥 소프트 브라운을요.
여기 총알 브러쉬, 요거는 이니스프리 거고 묻혀가지고 여기 이렇게 뒤쪽에 음영감 줄게요. 이렇게 살짝 덮어가지고 아무래도 그 익스펜시브 핑크가 핑크 섀도우에다가 펄감까지 좀 들어가서 눈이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요걸로 살짝 그 부어 보일 수 있는 걸 잡아줄게요. 요즘 이 소프트 브라운이 저의 최애 섀도우입니다. 블러셔로 발라도 되게 그윽하니 예쁘거든요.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같이 산 웨이크메이크 호일 섀도우 3호 샴페인 캔들을 애교살에 좀 발라줄게요. 너무 과하게 바르지 않고 눈동자 밑부분에만 살짝 발라줄게요. 이게 작년 가을에 진짜 많이 바르고 다녔던 제품인데 하도 많이 발라서 팁이 부러져서 재구매를 했습니다. 바를 때마다 진짜 언니 애교살에 뭐 발랐어요? 라고 물어봐주셨던 제품이에요. 이제 아이라인은 클리오 샤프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1호 블랙. 오랜만에 블랙 라이너 쓰는 것 같아요. 점막을 일단 되게 얇게 그려줄 거예요. 이렇게 아이라인 되게 얇게 그렸죠? 마스카라 요거 키스미, 뭐 다 일본어로 써있어서 뭔 말인지 모르겠네. 아무튼 키스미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로 해줄게요. 아우, 제가 일알못이어가지고 <laughs> 일본어로 써있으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이게 제가 원래 기존 키스미 마스카라가 되게 제 눈에서 번졌는데 이거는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언더도 해줄게요. 이거 면봉을 조금 달궈가지고 속눈썹 뭉친 것도 조금 풀어주고 속눈썹 고데기도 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일단 립 먼저 발라볼게요. 립도 올리브영에서 같이 산 거 요거 3CE 웜앤스위트랑 클리오 번아웃 발라줄 건데 요거 3CE를 먼저 발라볼게요. 예뻐. 이렇게 발라주고 요거를 손가락에 묻혀서 블러셔로 발라줄게요.
블러셔까지 이걸로 같이 해결을 해줬고요. 그리고 입술을 그 위에다가 클리오 번아웃을 덧발라줄 거예요. 이게 좀 더 촉촉한 제형이거든요. 좀 촉촉한 걸 덧발라줬어요. 제가 요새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그냥 매트립을 바르면 입술이 아파요. <laughs> 저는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저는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요. 오늘 그냥 이렇게 두꺼운 코트를 입었어요. 패딩까지는 아직 낮에 입기는 조금 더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코트를 입어봤습니다. 머리는 제가 이제 붙임머리 리터치를 할 때가 돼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요새는 이렇게 맨날 맨날 묶고 다니고 있어요. 저는 그러면 오늘 서울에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. 안녕!